무대 위 조명이 꺼지기 직전, 관객석에서 누군가 숨을 삼켰다. 방금 전까지 오늘의 주인공은 빈예서라고 확신하던 분위기가 단 한 줄의 자막과 함께 뒤집혔기 때문이다. 싱글 매치 결과 빈예서 패. 말도 안 된다는 듯 웅성임이 퍼졌고 카메라는 급히 빈예서의 얼굴을 잡았다. 미소가 남아있던 입꼬리는 그대로였지만 눈동자만은 순간적으로 흔들렸다. 그 흔들림이 너무 짧아 오히려 더 섬뜩했다. 이게 진짜 결과라고? 경기는 치열했다. 첫 소절이 울릴 때부터 두 사람의 기세는 팽팽하게 맞섰고 마치 누가 먼저 숨을 쉬나 겨루는 싸움 같았다. 빈예서는 정교한 호흡과 한 번 더 꺾어지는 감정선으로 관객을 끌어당겼고 상대는 거칠지만 날카로운 에너지로 무대를 가로질렀다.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다. 다들 그렇게 말했다. 그런데 막판 결정적인 고음에서 기류가 바뀌었다. 빈예서의 목소리가 흔들린 건 아니었다. 오히려 너무 안정적이어서 사람들의 기대치가 순식간에 비현실적으로 높아져 버린 느낌이었다. 완벽하면 더 잔인해져. 어딘가에서 들린 한마디가 귀에 박혔다. 그리고 발표, 패배. 순간 빈예서는 고개를 숙였다. 마치 결과를 받아들이는 사람처럼 보였지만 그게 더 이상했다. 놀라지 않는 사람처럼 보이려는 건지, 이미 어떤 결말을 알고 있었던 건지. 무대 아래로 내려오는 계단에서 그녀는 단 한 번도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대신 무대 뒤쪽 어둠 속에서 누군가와 눈이 마주친 듯 딱 그 타이밍에 화면이 다른 장면으로 전환됐다. 너무 딱 맞아떨어져서 오히려 의도적으로 느껴질 정도로. 그날 밤 진짜 폭발은 무대가 아니라 대기실 복도에서 시작됐다. 스태프들이 오가는 좁은 길목에서 누군가 낮게 속삭였다. 빈예서 졌는데 다음 라운드 올라간대. 뭐라고? 이수연 탈락이래. 그래서 말이 끝나기도 전에 다른 사람이 급히 끼어들었다. 조용히 해. 카메라 있어. 그 말이 더 불을 붙였다. 카메라가 있다는 건 누군가 기록하고 있다는 뜻이고 기록은 때로 진실이 아니라 연출이 되기 때문이다. 이수연의 이름이 나오자 분위기는 더 싸늘해졌다. 방금까지 이수연 오늘 괜찮지 않았어? 라고 말하던 사람들도 탈락이라는 단어 앞에서는 갑자기 입을 다물었다. 이수연은 무대에서 울지 않았다. 오히려 끝까지 눈물을 삼키며 괜찮아요 라고 웃었다. 그런데 그 웃음이 더 위험했다. 정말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 괜찮은 척을 해야만 하는 사람의 얼굴 같았기 때문이다.
결국 공식 발표는 이렇게 흘러나왔다. 싱글 매치는 빈예서가 졌다. 하지만 다음 라운드 진출자는 빈예서였다. 이유는 종합 성적과 구조적인 룰, 누적 점수, 팀 구성, 혹은 미리 정해진 대진표의 조건 같은 것들. 말은 합리적이었다. 설명도 그럴듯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합리적인 설명을 들으면 더 의심한다. 왜냐하면 설명은 항상 의심을 잠재우기 위해 가장 먼저 등장하는 장치이기도 하니까. 관객 게시판은 그날 밤부터 불타올랐다. 싱글 매치에서 졌는데 올라간다고? 이게 스포츠야 예능이야? 이수연 탈락이 덕분이라니. 그럼 이수연은 뭐가 돼? 룰이 원래 그랬다? 그럼 왜 지금까지는 그렇게 안 했는데? 의문은 늘 같은 방향을 가리켰다. 반전이라는 이름의 기획, 그리고 그 끝에는 항상 한 단어가 기다리고 있었다. 제작진. 다음날 촬영장에서는 더 이상한 장면들이 포착됐다고 한다. 물론 확인된 바는 없다. 다만 여러 사람이 비슷한 이야기를 했다. 빈예서가 리허설을 마치고 돌아가던 길에 어떤 스태프가 그녀를 잠깐 불러 세웠다. 두 사람의 대화는 짧았고 누군가는 그때 빈예서가 손에 쥔 종이를 보았다고 했다. 그 종이가 무엇이었는지는 아무도 확실히 말하지 못했다. 대본, 안내문, 룰 설명서, 아니면 단순한 스케줄표? 그러나 소문은 소문답게 자라났다. 그 종이에 다음 라운드 대진이 적혀 있었다더라. 빈예서가 이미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 이런 말이 퍼지기 시작하면 사실 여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 사람들은 이미 이야기를 믿고 싶어졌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모든 의심이 정답은 아니다. 반대로 너무 쉽게 조작이라 단정하는 것도 위험하다. 실제로 이런 프로그램들에는 생각보다 복잡한 룰이 존재한다. 싱글 매치 결과가 당일 승패일 뿐. 다음 라운드 진출은 누적 점수나 팀별 조건에 따라 결정되는 경우도 있다. 편집이 일부 정보를 뒤로 미뤄 공개하면 시청자는 자연스럽게 왜 이렇게 됐지? 라는 감정에 빠진다. 감정이 커질수록 추측도 커진다. 그리고 그 추측은 또 다른 시청률이 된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다. 사람들이 가장 소름 돋아 한 건 결과 자체가 아니라 별표 별표, 타이밍, 별표 별표이었다. 빈예서가 패배 판정을 받은 직후 카메라는 유난히 빠르게 장면을 전환했고 심사위원의 반응이 길게 잡히지 않았다. 흔히 제작진이 논란을 피하고 싶을 때 취하는 편집 방식과 닮아 있었다고들 했다.
게다가 이수연의 탈락 발표는 지나치게 담담하게 처리됐다. 눈물도, 음악도, 긴 인터뷰도 없었다. 마치 감정을 터뜨릴 시간을 주지 않으려는 듯. 그게 진짜라면 사람들은 묻게 된다. 왜 이수연의 서사를 거기서 끊었지? 누구의 서사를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서 가장 잔인한 질문이 튀어나온다. 빈예서를 올리기 위해 이수연이 내려간 걸까? 이 문장은 공정성을 넘어 인간의 마음까지 찢어놓는다. 누군가의 기회가 누군가의 탈락으로 만들어지는 건 흔한 일이다. 하지만 그 과정이 자연스럽게가 아니라 연출처럼 느껴지는 순간, 무대는 경쟁이 아니라 드라마가 된다. 그리고 드라마는 누군가의 삶을 장면으로 바꿔버린다. 이수연은 그날 촬영이 끝난 뒤에도 끝까지 대기실에 남아 있었다고 한다. 누군가 괜찮냐? 고 물었을 때 그녀는 잠깐 웃었다. 괜찮아요. 원래 이런 거잖아요. 원래 이런 거. 그 말이 너무 빨리 나왔다. 그 말이 너무 익숙했다. 마치 수십 번 연습한 대사처럼. 그 순간 주변 사람들까지 원래 이런 거라는 말에 갇혀버렸다. 누군가는 분노했고, 누군가는 체념했고, 누군가는 아무 말도 못했다. 빈예서 역시 아무 말이 없었다. 인터뷰에서 다음 라운드에 올라가게 돼서 감사하다 는 원론적인 이야기만 남겼고, 그게 또 새로운 불씨가 됐다. 왜 설명을 안 해? 설명하면 더 커지니까. 혹시 설명할 수 없는 이유가 있으니까? 확인되지 않은 질문들이 꼬리를 물며 밤새 떠돌았다. 그리고 마지막, 모두가 놓치지 말아야 할 장면이 있다. 다음 라운드 예고편. 빈예서가 무대에 오르기 직전, 카메라가 아주 짧게 그녀의 손을 비춘다. 손끝이 떨리고 있다. 누군가의 목소리가 오버랩처럼 흘러나온다. 진짜 반전은 지금부터야. 그 목소리가 누구의 것인지는 공개되지 않는다. 심사위원인지, 제작진인지, 혹은 전혀 다른 인물인지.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그 한마디로 시청자는 다시 질문을 시작한다. 이 모든 게 정말 우연일까? 아니면 누군가가 설계한 치밀한 반전 위 길일까? 확인된 사실은 아직 없다. 룰이었을 수도, 누적 성적의 결과였을 수도, 편집이 만든 착시였을 수도 있다. 그러나 의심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는 간단하다. 사람들은 지금 승패보다 더 큰 이야기를 보고 있기 때문이다. 누군가의 무대가 누군가의 탈락으로 이어졌고 그 연결고리가 너무 매끈하게 이어져 보였기 때문이다. 다음 회 무대 위에서 터지는 건 고음이 아니라 진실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진실이 룰이라는 이름의 설명으로 끝날지 아니면 모두가 두려워하던 단어 기획로 이어질지. 이제 남은 건 단 하나다. 카메라가 끝까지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
결론적으로 이 글은 재미를 위한 것이며 현실에 기반한 것이 아닙니다. 비판적인 시각으로 읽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